비 오는 수요일이라는 짤막한 글을 보았습니다. 내용인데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은 비 오는 수요일에 재림하실 것이라고 농담 삼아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누구나 교회에 오기를 싫어하고 귀찮아하기 때문에 참 신앙인을 구별하기에 좋은 날이기도 하죠. 그날도 마침 비가 오는 수요일이었습니다. 오백여 석의 예배당에는 손으로 셀 수 있을 숫자의 성도님들이 드문드문 마지못해 앉아 있었는데요. 예배가 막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때 집사님 한 분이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우산을 받치느라 받쳤지만 비가 몰아쳐 꼭 물에 빠진 쇠양지의 모습으로 들어왔습니다. 머리와 소매 끝에는 빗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죠. 예배가 끝나고 목사님이 안쓰러워서 이렇게 비까지 오는데 왜 무리를 하셨습니까? 하고 애정어린 핀잔을 주었습니다. 그때 집사님은 대답합니다. 예배 시간에 교회에 나오는 것은 제 기쁨이고 동시에 의무입니다. 집사님은 그 집이 교회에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요. 그 길을 비를 맞으며 걸어왔던 것이죠. 많은 사람이 교회에 오지 않으려는 이유를 찾고 있을 때 그 집사님은 교회에 나와야 하는 이유를 헤아려 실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은 맹인이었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저녁입니다. 비나 눈이 왔으면 글의 내용과 잘 맞았을 텐데요. 어쨌든 저녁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저녁은 서둘러 가족의 식사를 준비해 놓으시고 수요 기도회에 참석해 보면 어떨까요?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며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의 자리에 함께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이야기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은 것이 무엇이 있었는지, 또한 주님 앞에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일이 무엇인지 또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영의 양식으로 말씀을 먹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또 움직이는, 그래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찌르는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성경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또 우리의 귀를 또 우리의 눈을 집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에 읽은 성경 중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은 어떤 감동이 있었고 또 어떤 구절이 내 마음속에 남아있나요?
그리고 말씀으로 양육을 받거나 누군가를 또 혹은 양육하고 있는지 또 돌아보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공부하거나 또한 신앙의 서적을 읽거나 또 혹 강의를 또 듣고 계신 것이 있는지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굶주리지 아니할 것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하나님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것, 또 굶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은 은총의 삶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등불이요 빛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또 시편의 고백처럼 내 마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얼마나 단지요 라고 고백하는 또 감사의 삶이 또 순간순간 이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